나는 8년간 군 생활을 하고 전역을 했다. 그래서 지금은 취업을 준비하는 취준 유부남이 되었다. 그렇다. 그냥 백수다. 현재는 백수 74일차. 그런데 좋은 일이 생겼다. 나이스! 그렇다. 면접 연락이 온 것이다.
형 면접 보라고 연락 왔는데, 아 도망가지 말고 형 면접 보러 오라고 하는데 어떻습니까 혹시? 오케이.
근데 기분이 좋으면서도 한편으로 이러한 생각이 들었다. 아, 지금 정말로 취업을 해서 돈을 버는 게 맞을까? 아, 근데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더 해보고 싶기도 한데. 에휴, 그래 정신 차리자. 나도 돈이 우선이 아니라고는 생각했지만 이미 마음 한편에서는 현실적인 문제와 타협을 보고 있던 것이다. 돈, 미래, 유튜브? 아니, 유부남.
돈, 미래, 돈, 미래, 유부남, 돈, 미래, 유부남, 돈, 미래, 유부남, 골라, 골라, 골라. 에라이.
그래서 면접 준비에 돌입했다.
안녕하세요. 군대 다녀왔어요?
아, 네. 군생활 8년 8년 8개월 했습니다.
얼굴이 왜 그렇게 생겼어요?
얼굴이요? 예, 얼굴 좀 웃기게 생겼어요. 근데 문제가 생긴 것이다. 이력서와 자소서?
어떻게 쓰는 거였지?
8년 전 군 입대 전에 써보긴 했으나 너무 오래된 것이다. 그래서 일단 나의 베스트 선생님 유튜브 쌤한테 물어봤다. 역시 유튜브 선생님들은 대단했다. 그렇게 30분 정도 찾아보고 나에게 필요한 항목을 간추렸다.
오케이, 이제 한번 빡세게 써볼까?
근데 또 문제가 생긴 것이다. 자소서 양식이 없는 것이다. 양식은 어디서 구하지? 그렇게 또 네이버 형님한테 문의를 구했다. 30분이 또 걸렸다.
아, 근데 이 스타일은 별론데. 다른 거. 아, 옛날 그 느낌이 안 나는데. 아, 이건 너무 화려한데. 아, 이거 말고.
Good, 이거지 이거. 옛날 느낌 나오잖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이제 진짜 써볼까?
그렇게 1시간이 지났고 나의 자소서를 쓰기 시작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32살 취준, 아니 취업을 준비하는 유부남, 취준 유부남입니다. Yes!
과연 취준 유부남은 자소서 퀘스트를 잘 마무리하고 면접은 잘 봤을까?
취업을 준비하는 유부남분들 모두 화이팅! 할 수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